아니, 이 새끼가 정말 자꾸 무시한다? 아니, 있잖아, 여기 봐. 얘는 쉼표가 없잖아? 얘는 쉼표가 있거든. 근데 누가 누구를 무시하냐면, 이놈이 이놈을 무시하는 거야. 아니, 왜 그런지 들어볼래? 아니, 위에는 쉼표가 없잖아? 쉼표가 없는 위에 있는 놈이 하는 말이 뭐냐면, 여기 쉼표가 없는데, 일단 이렇게 동그라미 괄호할게. 그 다음 동사 여기 있어. 여기까지도 괄호 닫을게. 그럼 다시 한번. 여기는 자동차라는 명사를 설명해 주로 하는 문장이긴 한데 해석은 일단 할게. 시작. 검정색의 어떤 자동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자, 얘가 쉼표가 있으면 무슨 의미냐면 쉼표가 있으면, 자, 쉼표가 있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석하냐면 쉼표가 있으면, 자, 여기까지 빡 관심 좀 꺼줘. 관심 좀 끄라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해석한다고. 한번 다시 한다고. 이 말은 뭐냐면 여기까지만 읽고 뒤에 좀 더 있다가 읽어. 잠시만. 여기까지만 읽고 뒷부분을 읽는 거야. 다시 한번 시작. 여기까지만 읽고 뒷부분 읽는 거야. 자, 여기까지만 먼저 읽을게. 여기까지만 읽고 나서 뒷부분을 읽으라고 해서 여기까지만 읽고 뒤에 계속 읽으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쉼표가 있으면 우리는 어려운 말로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야. 물론 자, 쉼표 다음에 동그라미 괄호 여기까지 일단 하는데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 일단 앞부분을 먼저 읽을게. 자, 그 새끼는 자동차를 가지고 있어. 이 새끼는 차가 한 대밖에 없어. 아래에 있는 새끼는 정말 차가 한 대야. 무조건 차가 한 대밖에 없다고. 차가 한 대라고. 그 새끼는 자동차가 한 대 있다고. 정말 한 대밖에 없다고 장난치냐고. 한 대밖에 없다고 그러는데 그 어떤 차가 지금 현재 시커먼 차입니다. 이렇게. 자, 일단 앞부분만 먼저 읽고 쉼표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을 읽는 거야. 알겠지? 그 새끼 무시하잖아. 근데 위에 있는 새끼는 뭐냐면 검정색의 자동차가 한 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사람은 말은 안 하면 몰라. 차가 몇 대가 있는지는 몰라. 차가 한 대가 있을 수 있지만 또는 두 대가 또는 세 대가 또는 10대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럼 누가 좀 더 부자의 확률이 높니? 그렇지. 위에 있는 새끼가 좀 더 부자의 확률이 좀 있어. 그럼 다시 한번 쉼표가 있고 없고 차이는 뭐냐면 쉼표가 있는 거는 뭐냐면 정말 그 사람은 차가 한 대밖에 없고 정말 그 사람은 차가 한 대밖에 없다. 단정 짓고 가는 거야. 그런데 그 어떤 차가 그 차는 어떠냐면 시커멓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위에 있는 거는 뭐냐면 그 사람은 차가 한 대 있는데 어떤 차는 시작. 검정색 차가 한 대 있고 노란색 차가 또 있을 수도 있고 빨간색 차가 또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 알겠어? 그러면 위에 있는 거를 가지고 우린 제한적 용법이라고 한다. 쉼표가 없으면 우린 제한적 용법이라고 하고 쉼표가 있으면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일단 그렇지.
자, 우리가 지금처럼 명사 다음에 쉼표가 있고 that which 문제가 나온다고 하자. 자, 일단 쉼표 있고 없고 차이는 여러분들 일단 이해를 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여기다 한번 볼게요. 쉼표가 보여. 그지? 쉼표가 있는 걸 갖고 우리는 어려운 말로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고. 자, 일단 해석할게. 많고 많은 많은 사람들이 즐깁니다. 정크푸드를. 그리고 또 운동을 전혀 안 합니다. 라고 읽고 나서 뒷부분을 읽으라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일단 쉼표 다음에 쉼표 다음에 쉼표 다음에는 얘들아 무조건 that은 안 된다. 외워. 다시 한번 쉼표 다음에 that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다시 한번 시작. 쉼표 다음에 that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쉼표 다음에 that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알겠니? 나머지 문장 조금 이따가 할게. 알겠지? 자, 그러면 얘들아 여기 한번 볼게. 그렇지. 빠방. 자, 나는 커피를 샀습니다. 자, 쌤이 커피를 샀습니다. 다시 한번 쌤이 커피를 샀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아래 거 먼저 할게. 잠시만. 아래 거 먼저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빠방 빵빵빵빵빵 come on. 자, 최쌤 커피를 좋아합니다. 됐어. 최쌤 커피를 좋아합니다. 다시 한번 시작. 최쌤 커피를 좋아합니다. 자, 완벽한 문장 다음에 커피, 커피, 커피에 대한 얘기를 하지 싶어요. 자, 다시 한번 쉼표 다음에 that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쉼표 다음에 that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쉼표 다음에 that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자, 그러면 커피를 설명하지 싶어서, 커피를 설명하지 싶어서, 커피를 설명하지 싶어서, 자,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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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를 설명하지 싶어서 지금 다시 한번 볼게. 시작. 자, 일단 커피를 설명하니까 who는 안 되고, who는 안 되고, who는 안 되고, 쉼표 다음에 that은 안 되고, that은 안 되고, that은 안 되고 그러는데, 어른 말씀 끝까지 들어볼래? 어른 말씀 끝까지 들어볼래? 일단 쉼표 다음에 동그라미 괄호, 쉼표 다음에 동그라미 괄호, 쉼표 다음에 동그라미 괄호 끝까지 들어봐. 자, 끝까지 닫아버려, 닫아버려, 닫아버려. 아니, 말을 끝까지 들으라고. 자, 무슨 말이냐면, 그렇지. 자, 쉼표 다음에 일단 that은 안 된다. 자, 동그라미 괄호 다음에 자, 그렇지. 시작. 일단 해석을 먼저 해봐. 자, 뜨겁다, 뜨겁다, 뜨겁다 하는 것이 앞에 있는 최쌤일까 아니면 커피일까 고민해봐. 뜨거운 거 사람이 뜨거울 수는 없지. 아, 뜨거워 이럴 수는 없잖아. 자, 사람이 뜨거울 수는 없잖아. 사람이 뜨거울 수는 없잖아. 커피를 받는 말 맞구나. 커피를 받는 말이 맞구나. 커피를 받는 말이 맞구나. 정답 다 같이 시작. which, 오케이. 자, 해석하자. 시작. 최쌤 커피 좋아한다. 됐어. 그 다음, 자, 어떤 커피 좋아하니? 그 커피는 어떤 커피? 그렇지. 시작. 뜨거운 커피. 오케이. 그렇지. 다시 한번. 자, 예쁘다 한다, 예쁘다 한다, 예쁘다 한다, 예쁘다. 야, 이 새끼야. 커피가 예쁘겠니? 최쌤이 예쁘겠니? 다시 한번 시작. 커피가 예쁘겠니? 최쌤이 예쁘겠니? 다시 한번 시작. 최쌤이 예쁘겠니? 커피가 예쁘겠니? 아, 제발 좀 장난 좀 치니?
왜 그래? 그래도 채쌤이 예쁘지. 직접 봐. 예쁘지. 채쌤이 예쁘지. 커피가 예쁘니? 장난치니? 어, 국어 안 되니? 채쌤이 예쁘니? 커피가 예쁘니? 대답해. 그렇지. 채쌤이 예쁜 거야. 그래서 정답은 진짜 who라고 하는 건지 바로 앞에 커피를 보자마자 미친 듯이 which하면 안 돼. 바로 앞에 있는 커피 보자마자 바로 미친 듯이 which하면 안 돼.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 아, 이렇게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받지 않을 때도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거는 뒷말을 들어보고 하라고. 예쁘다는 건 누굴까? 다 같이 앞에 있는 최쌤을 두고 하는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써도 되냐고? 써도 되지, 왜 안 되냐고. 최쌤 커피 좋아해. 그런데 갑자기 최쌤에 대한 얘기 좀 더 하고 싶겠지. 앞에 말했던 그 어떤 최쌤이 예쁘대. 이렇게 말해도 돼. 알았어? 그럼 다시 한번. 자, 사실이래. 야야. 최쌤이 사실이니? 사람이 어떻게 사실이냐? 커피가 사실이야? 어, 내 커피가 어떻게 사실이니? 말이 되니? 지금 장난치니? 아, 그러고 보니까 앞에 우리가 말했는 이 문장 내용이 이 문장 내용인 그것으로 받아. 문장 하나로 받아. 그렇지. 최쌤 커피를 좋아한다는 그 사실은 which 어때? 시작. 사실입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쉼표 다음에 which가 되는 경우에 있어서 앞문장을 전체를 다 받을 때도 많구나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러니까 I love you, okay? 나는 너를 좋아해. I love you, okay? 난 너를 좋아해. 쉼표 좋아. 앞 내용 I love you라는 내용은 which 어때? 시작. 사실입니다. 뻥이 아닙니다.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문장 전체를 받아서 다 같이 어떻게 해석하는지 이제 문장 전체 받아서 쉼표 which 오케이? 예, 요렇게 받을 때도 있구나. 말은 끝까지 들어야 돼. 중간에 끊지 말라고. 앞만 보고 풀지 말라고. 그럼 평생 which만 하게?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럼 좋아. 자, 빠바방빵. 자, 지금부터 여기서 안 볼게. 자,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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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자, 커피를 샀습니다. 선생님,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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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이렇게, 전치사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나올 수 있지. 왜 안 돼? 자, 나는 커피를 샀습니다. 다시 한번. 자, 요 부분 덮을게. 자, 나는 커피를 샀습니다. 이렇게, 자, 동그라미 괄호. 자, 그렇지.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앞에 있는, 앞에 있는, 앞에 있는 which라고 얘기하니까 아마 which가 커피를 가리키는 말일 것이요. 자, 그러면, 자, 커피 안에서, 커피 위에서 나는 시럽을 두었다. 답은 다 같이 말래? 다시 한번 시작. 그렇지. 한 번만 더. 자, 여기서 보자. 시작. 커피 안에, 커피 위에 나는 두었다. 시럽을 뭐 할래? 커피 안에, 커피 위에 시럽을 두었다 뭐 할래? 그렇지. 커피 안에다가 나는 시럽을 두었다 하는 게 맞겠지. 그럼 다시 한번. 자, 커피 안에서 커피와 함께 뒷말을 마저 들어봐. 뒷말을 들어봐야 맞춘다고.
자, 나는 케이크 먹었습니다. 커피 안에서 케이크 먹었니? 커피와 함께 케이크 먹었니? 그렇지. 커피와 함께 나는 케이크 먹었습니다. 이게 좀 더 낫지. 그렇지. 한 번 더. 자, 나는 커피를 샀습니다. 나는 커피를 샀습니다. 자, 두 번째 시작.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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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와 커피 안에서, 커피 안에다가 나는 시럽을 두었습니다. 자, 커피와 함께 나는 케이크 먹었습니다. 자, 지금도 눈치를 깠을 건데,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ith which, 다음은 시작. 완벽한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완벽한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나는 커피를 샀다. 명사 다음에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가 오면 앞에는 명사 커피를 받아서 해석하면 될 것이요. 알겠지? 자, 다시 한번 나는 커피를 샀습니다. 나는 커피를 샀습니다. 커피 안에다가 커피 위에다가 시작. 커피 안에 나는 시럽을 두었습니다. 완벽하다. 알겠지? 자, 나는 커피를 샀습니다. 커피 안에서 커피와 함께 나는 케이크 먹었습니다. 꼴 보기 좋다. 그렇지. 시작. 커피와 함께 나는 케이크 먹었습니다. 괜찮지? 그러니까. 자, 그럼 선생님 이런 구조는 사람을 받을 수 없나? 받을 수 있지. 한번 해볼게. 자, 나는 만났다 최쌤을. 자, 나는 만났다 최쌤을. 자, 다시 한번 시작. 나는 마셨다 커피를. 좋아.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 한번 볼게. 나는 커피를 마셨습니다. 자, 한번 해보자. 시작. 나는 만났다 최쌤을 최쌤과 함께 최쌤 안에서 나는 커피를 마셨다. 내 안에서 어떻게 커피 마시니? 이 새끼가 장난치나 지금. 그럼 다시 한번. 나는 최쌤을 만났습니다. 자, 최쌤. 이때 최쌤을 받는 말이 아마 whom인 것 같아. 자, 최쌤과 함께 최쌤 안에서 나는 커피를 마셨다. 뭐 할래? 그렇지. 시작. 최쌤과 함께. 시작. 최쌤과 함께 나는 커피를 마셨습니다. 괜찮지? 최쌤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자, 동그라미 괄호. 자, 이때 아마도 여기 보이는 최쌤이 여기 보이는 whom일 것이요. 자, 해석하자. 시작. 나는. 자, 최쌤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최쌤 안에 최쌤 위에, 뭐 풀지 뭐 뒤에 맞아 해석해봐, 이렇게. 아. 자, 보자. 시작. depend in 할까, depend on 할까? 그렇지. I depend on 최쌤. I depend in 최쌤. 어디선가 들어본 말 depend on이라고 하잖아. 그지? 자, 그래서 정답 해석하자. 시작. on, 시작. on. 최쌤 멋지다. 최쌤 멋지다. 최쌤 멋지다. 자, 그런데 시작. I depend on 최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는지 시작. 최쌤은 멋지다 하는데 최쌤에게 I depend on 나는 의지합니다. 그런데 참 그 여자 멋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사람을 받으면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를 쓸 때는 어떻게 하는지 시작. on whom, with whom 이렇게 하는 거고 앞에 사물을 받을 때는 어떻게 하는지 다 같이 시작. 그렇죠. with which, on which. 오케이? 뒤에는 항상 완벽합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아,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 보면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고요. 바로 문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방빵 빵빵빵빵빵 come on. 빵빵빵 카드마다 빵 먹고 싶은 거 아니? 자, 한번 볼게. 자, 많고 많은 많은 사람들이 즐깁니다. 정크푸드를. 그리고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정기적으로. 그제? 자, 동그라미 괄호. 일단 쉼표 다음에 that은 안 돼. 꺼져버려. 자, 닫아버릴게. 자, 그러면 이따 이때 which가 뭘 받는지 모르겠어. 앞에 있는 정크푸드를 받는 건지 아니면 문장 전체를 받는 건지 둘 중에 하나일 거야. 일단 해석하자. 자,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뭐를? 그렇지. Being overweight 어떤 시작 아주 뚱뚱함을 시작 뚱뚱함을 시작 뚱뚱함을. 자, 얘는 아마 내용상 뭔 거 같니? 운동하지 않는다까지 말을 하는 거 보니 아마도 문장 전체를 받아서 많고 많은 사람들이 정크푸드를 햄버거를 먹고요. 그리고 또 하나 시작 그렇지 운동을 하지 않아요. 이 문장 전체를 받아서 그 내용이 앞문장 전체 내용이 which로 받는 것 같아. 그래서 그것이 아마 overweight 아마 아주 과체중을 유도하는 겁니다. 유발하는 겁니다. 가지고 오는 겁니다. 일으키는 겁니다. 문장 전체 받아 다 같이 시작 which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대조적으로 버리고 그렇지 시작 지방 통치는 동사 is 어떤 시스템입니다. 자, 대부분의 다른 나라들에서의 어떤 지방 통치는 어떤 시스템입니다. 자, 여기까지 완벽하고 명사 다음에 자, 동그라미 괄호 할 거야. 자, which 할까, through which 할까, 못 풀지, 이 새끼야. 뒤를 봐야지. 자, 뒤를 한번 볼게. 그렇지. 시작. 중앙정부가, 자, 중앙정부가, 그렇지. 시작. 관리합니다. 어떤 업무들을 관리합니다. 완벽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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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which는 안 되는 거야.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뒤에 완벽할 수 있다고 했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받는 말은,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받는 말은, 자, 그렇지. 시작. 여기에서, 여기서, 여기서 받는 말은, 그래서 여기서 시작. which는 뭘 받는 말일까? 여기서 which는 시작. 시스템을 받는 말일 거야. 그래서 through which는 해석하자. 다 같이 시작. through which는 여기서 뭘까? 그치. 어떤 시스템이 아마 여기 들어가는 which일 거니까 해석합니다. 시작. 자, 어떤 중앙, 지방 통치는 어떤 시스템인데, 그 어떤 지방 통치를 통해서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지방 통치라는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그렇지. 중앙 정부는 관리합니다. 뭐를? 어떤 업무들을, 어떤 업무인데, 다양한 곳들, 그 나라의 다양한 여러 지역들의 업무들을 관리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시작. 완벽하다. 그지? 그럼 다시 한번 through which는 뭘까? 시작. through system, 오케이? through system, 오케이? 어떤 시작? 지방 통치라는 어떤 시스템을 통하여 그렇지. 시작. 중앙 정부는 관리합니다. 업무들을. 어떤 업무? 그렇지. 여러 지역들의 그 나라에. 오케이.
자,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뒤에 완벽한지 보자. 시작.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완벽하다. 그지? 자, 나는 대개 일어납니다. 늦게 일어납니다. 주말마다 늦게 일어납니다. 자, 쉼표 다음에 다 같이 동그라미 괄호 that은 버리자. 정답이 일단 which인데 일단 볼게. 자, 앞에서 받을 만한 어떤 which가 사실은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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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We can을 받을 수도 있지만 일단 동사가 our is인 거 보니까 아마도 문장 전체를 받는 것 같아. 난 되게 되게 주말마다 늦게 늦게 일어난다는 이 내용이 그것으로 받는 것 같아. 그것이 동그라미 괄호. 그것은 어떻다? 다 같이. 자, 이 내용은 which 어때? 매우 relaxing하고 굉장히 편안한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앞문장 전체 다 받아서 그건 졸라 좋습니다. 이 말이야. 자, 95번 한번 가보도록 하자. 95번. 이 새끼는 잡았습니다. 뭐를? 어떤 입학 시험을 쳤습니다. 대학을 위해서. 자, 동그라미 괄호. 어? 자, 그는 원했습니다. 자, which 할까, in which 할까? 뒤에 완벽하면 in which를 하자. 대학 안에서. 근데 뒤에 주어나 목적 없어 which 하자. 어? 잠깐만. 그는 원했다. To study 공부하기를. To study 목적 없는데. 어, 그러면 which 해야지. 아, 헷갈려. 근데 좀 어색한데? 자, 선생님하고 이 예문 한 번만 보고 하자. 이거 중요한 거라서. 한번 볼게. 자, 나는 즐깁니다. 영어를. 자, 동그라미 괄호 빡. 너는 공부합니다. 목적 없네. 나는 한다 카페를. 자, 일단. 야, 너는 공부한다. 목적 없네. 자, you study 목적 없고 you study 목적 없어. 얘는 목적격이야. 얘는 목적격이야. 얘는 목적격이야. 그렇게 의심이 될 것 같으면 무조건 검산, 수학도 검산, 영어도 검산. 한 문제가 점수, 한 문제가 등급이야. 검산을 해보자. 여기는 영어가 말이야. 여기는 영어가 말이야. 여기는 영어가 말이야. 여기는 카페가 말이야. 빠져있는 목적어처럼 한번 읽어보자. 너는 공부한다 영어를. 괜찮네. 괜찮네. 얘는 목적어 빠졌다. 목적격으로 하자. 한번 해석하자. 너는 공부한다. 그 영어를. 좋아. 나는 즐긴다 영어를. 나는 즐긴다 영어를. 그런데 그 영어는 뭐냐면 네가 공부하는 그 영어. 네가 공부하는 그 영어. 목적격 괜찮다. 그지? 나는 한다 어떤 카페를. 너는 공부한다 카페를. 너가 공부하는 카페를 공부하는 건 아니지. 너는 공부하는 게 너가 공부하는 게 공부할 게 그렇게 없는 카페를 공부하게? 그럼 다시 한번. 아, 아, 아. 나는 한다 카페를. 그렇지. 시작. 카페 그곳에서, 카페 그곳에서, 카페 그곳에서, in 카페, 오케이, in a 카페, 오케이. 카페 그곳에서, 카페 그곳에서, 카페 그 안에서 너는 공부하고, 너는 잠을 자기도 하고, 너는 쉬기도 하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다. 그치? 여기서 목적어 자리에다가 카페를 넣으니까 어색하지. 그러니까 이때 얘는 뭐는지 이제 목적어를 여기 넣어서 불합리하게 안 맞고 말이 좀 억지스럽고 안 맞고 하면 여러분들의 정답은 다 같이 시작 in which를 해야 되는 거야.
해석합니다. 다 같이 시작. 나는 카페를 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카페 그 안에서 뭐니 시작. 너가 공부하는, 그러니까 너가 공부한다는 그 카페를 내가 알고 있다는 그 말 같다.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게. 자, 이 새끼가 입학시험을 쳤습니다. 대학을 위해서. 자, 그는 원했습니다. 공부하는 것을. 그러면 그가 원했다 공부하는 것을 대학을 원할 수도 없고 시험을 공부할 수도 없잖아. 대학을 공부할 수도 없고 여기는 명사 대학을 여기다 넣어도 어색하고 시험을 넣어도 어색하니 좀 이상하잖아. 그치? 아, 그래서 정답 in which로 해야 되겠다. 그럼 다시 한번만 볼게. 자, 한번 해보자. 시작. 얘는 대학을 가기 위한 입학시험을 쳤습니다. 그 어떤 대학, 그 대학교에서, 어떤 대학에서 그는 원했다 공부하기를. 목적 없다고 하면 안 돼. 자, 그는 원했다 뭐를 공부하는 것을. 요까지 완벽한 걸로 봐야 돼. 그러면서 해석은 이때 in which는 어떻게 하는 시작? In the university, okay. Okay, university, okay. University, okay. University, okay. 자, 보자. 시작. 그가 여기서는 어떻게 해석하는 시작? 아, 그가 원했다 공부하기를. 그가 원하는 그 어떤 공부하는 그 장소를 가지고 어떤 university를 하는 거니까 해석상 시작. 그 대학교에서 그곳에서 그는 공부하기를 원했던 그 대학교를 위한 어떤 시험을 입학 시험을 찾는 거야. 그지? 그래서 정답을 함부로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대입도 해보고 검산도 해보고 해석도 해보고 완벽하다 싶을 때 그때 정답을 체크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에 이 문제를 한 번 더 보기로 했었는데 한 번 더 볼게. 자, 많고 많은 사람들이 정크푸드를 즐기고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지 않아. 바. 자, 그리고 나서 이런 overweight 유발한다는 거는 앞문장 전체의 어떤 내용이 아마 그것으로 받는 거니까 which 문장 전체를 받아서 which로 가는 거야. 자, 그럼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떤 교훈을 얻냐면 한국어든 영어든 끝까지 들어보고 끝까지 들어보고 끝까지 들어보고 정답을 마킹하는 겁니다. 알겠지?